돌아오시면 추우실까 봐 난로불을 피워 놓았어요. 캐리 부인이 말했다. 방 한가운데에 커다란 검은 난로가 놓여 있었다. 이 난로는 날씨가 몹시 춥거나 목사가 감기에 걸렸을 때만 피우는 것이었다. 그러나 캐리 부인이 감기에 걸렸을 때는 피우지 않았다. 그것은 석탄값이 비싼 탓도 있었지만 하녀 메리 앤이 여러 곳에 불을 피우는 것을 달갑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난로마다 불을 피우려면 하녀 한 사람이 더 필요했다. 겨울이 되면 캐리 부부는 난로 하나만 피우고 지낼 수 있도록 식당에서 기거했다. 이것이 버릇이 되어 여름에도 식당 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응접실은 단지 일요일 오후에 캐리씨가 낮잠을 잘 때만 사용되었다. 그러나 토요일에는 설교문을 쓰기 위하여 서재에도 불을 피웠다. 루이자 백모는 필립을 2층으로 데리고 가서 길이 내다보이는 조그마한 침실로 안내했다. 창문 앞에는 커다란 나무가 서 있었다. 나뭇가지가 매우 낮아서 그것을 타고 높이 올라가 놀던 기억이 필립에게 떠올랐다. 내게는 작은 방이 어울릴 거야. 혼자 자도 무섭지 않겠지? 네, 안 무서워요. 필립이 전에 왔을 때는 유모가 함께 왔었으므로 캐리 부인은 그를 돌볼 필요가 그다지 없었다. 그러나 지금 그녀는 필립을 쳐다보며 그를 어떻게 돌보아야 할지 생각해보는 것이었다. 손은 혼자 씻을 수 있니? 못하면 내가 씻겨주지. 혼자 씻을 수 있어요. 필립은 자신있게 말했다. 좋아, 그럼 차 마시러 올 때 손을 잘 씻었나 볼 테야. 캐리 부인은 말했다. 그녀는 어린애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다. 필립이 이곳 블랙 스테이블로 오기로 결정되었을 때 캐리 부인은 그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았다. 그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백모로서의 의무만은 다하려고 마음먹었다. 그러나 막상 만나고 보니 필립이 백모에게 그러하듯이 그녀도 필립을 대할 때 서먹서먹함을 피할 수가 없었다. 자기 남편이 번잡하고 시끄러운 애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생각할 때 캐리 부인은 필립이 그렇지 않기를 바랐다. 부인은 볼 일이 있다고 말하고 나가버렸으나 곧 다시 돌아와 필립이 있는 방문을 노크하고 밖에 선 채로 혼자 수돗물을 틀 수 있겠느냐고 물었다. 그리고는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차 시간을 알리는 벨을 울렸다. 넓고 균형이 잡힌 식당에는 양쪽에 창문이 있고 붉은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다. 한가운데에 큰 식탁이 있고 한쪽 끝에는 거울이 달려있는 으리으리한 마호가니 찬장이 있었다. 그리고 또 한쪽 구석에는 작은 풍금이 놓여 있었다. 벽난로 양쪽에는 가죽 의자가 두 개 놓여 있었는데 모두 덮개가 씌워져 있었다.
팔걸이가 있는 안락의자는 남편이라고 불렀고 팔걸이가 없는 다른 하나는 아내라고 불렀다. 캐리 부인은 결코 안락의자에 앉는 법이 없었다. 그녀는 너무 편안한 의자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녀는 늘 분주하였다. 만일 팔걸이가 달려있다면 거기서 떠날 생각이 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었다. 필립이 들어왔을 때 캐리 씨는 불을 피우고 있었다. 그는 두 개의 부젓가락을 그의 조카에게 보여주었다. 하나는 크고 반짝거리는 쓰지 않는 것으로 목사라고 불렀고 다른 하나는 작고 많이 쓰인 것으로 부목사라고 불렀다. 오늘 식사는 뭐요? 메이앤에게 달걀을 요리해 오라고 했어요. 여행을 마치신 뒤라 시장하실 것 같아서요. 캐리 부인은 그녀 자신 별로 여행을 한 경험은 없었지만 런던으로부터 블랙스테이블까지의 여행은 퍽 힘들 것이라 생각했다. 목사의 봉급은 1년에 불과 300파운드밖에 되지 않았다. 그래서 남편이 휴가 여행을 떠날 때에도 함께 갈 여유가 없었으므로 목사 혼자만 떠났다. 남편은 교파대회에 참석하는 것을 매우 즐겨서 보통 1년에 한 번씩은 런던에 갔고 박람회 관람차 파리에도 갔다 온 적이 있으며 스위스에도 몇 번 다녀온 일이 있었다. 메리앤이 달걀 요리를 가져왔으므로 모두들 식탁에 둘러앉았다. 의자가 필립에게는 너무 낮았기 때문에 잠시 동안 캐리 부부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다. 책을 의자 위에 놓아줘야겠어요. 메리앤이 말하였다. 그녀는 풍금 위에서 커다란 성경책과 목사가 늘 읽는 기도서를 가져와 필립의 의자 위에 올려놓았다. 저것 봐요, 윌리엄. 성경책 위에 앉힐 수 없어요. 서재에서 다른 책을 가져오도록 하세요. 놀란 목소리로 캐리 부인이 말했다. 캐리 씨는 이 말을 듣고 잠시 생각했다. 메리앤, 한 번쯤은 기도서 위에 앉혀도 괜찮을 거야. 기도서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 쓴 거니까. 그건 신이 기록한 책은 아니거든. 그는 말했다. 아, 난 그 생각은 미처 못했어요. 루이자 백모가 말했다. 필립은 그 책 위에 앉았고 목사는 기도를 드린 다음 달걀의 윗부분을 잘라냈다. 자, 이걸 먹으렴. 필립에게 그것을 주면서 말하였다. 필립은 달걀 하나를 통째로 먹고 싶었으나 아무 소리 없이 주는 것만 먹었다. 그동안 닭이 알을 많이 낳았소? 목사가 물었다. 아니요, 하루에 하나 아니면 두 개뿐이에요. 필립, 그 달걀 맛이 어떠냐? 백부가 물었다. 아주 맛있어요. 주일날 오후에 또 주마. 캐리 씨는 언제나 일요일 간식 때는 저녁 예배 때 기운을 내기 위하여 삶은 달걀을 하나씩 먹는 것이었다. 필립은 외아들이었기 때문에 늘 고독한 생활을 해왔었다. 그러므로 이 목사관에서의 외로움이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보다 더 심한 것은 아니었다. 그는 메리앤을 사귀게 되었다. 메리앤의 나이는 35살이었으며 뚱뚱하고 키가 작았다. 그녀는 어부의 딸로 18살 되던 해에 목사관에 오게 되었던 것이다. 이곳이 그녀가 남의 집살이를 시작한 집이며 이 집을 떠날 생각이 없었다. 그러나 다만 때때로 결혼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겁 많은 주인 부부를 놀라게 하였다.
그녀의 양친은 항만로 밖의 조그마한 집에 살고 있었는데 밤이면 양친을 만나러 갔다. 그녀가 들려주는 바다 이야기는 필립의 공상을 자극했다. 어린 필립에게는 항구의 비좁은 골목들도 어린 공상이 미치는 대로 낭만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필립은 메리앤의 집에 놀러가도 좋으냐고 물었다. 그러나 백모는 그가 어떤 점잖지 못한 것을 배우지는 않을까 염려했고 백부도 잘못된 교제가 선량한 품행을 그르칠 것이라고 반대했다. 그는 거칠고 사나우며 비국 교파 교회에 다니는 어부들을 몹시 싫어했다. 그러나 필립은 식당에 있을 때보다는 부엌에 있는 편이 마음이 더 편했다. 그는 시간만 있으면 장난감을 가지고 부엌으로 가서 놀았다. 백모도 그것을 나쁘게 생각지는 않았다. 부인은 혼잡한 것은 좋아하지 않았지만 사내아이가 있으면 으레 집안이 지저분해진다고 생각했으므로 그럴 바에는 차라리 부엌을 어지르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다. 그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경우 백부는 심란해져서 필립이 학교에 갈 나이가 되었다는 것을 깨우쳐주곤 하였다. 그러나 캐리 부인은 필립이 학교에 가기에는 아직 어리다고 생각했으며 그녀의 마음은 이 부모를 잃은 어린이에게로 쏠렸다. 그러나 비위를 맞추려는 백모의 태도는 어색했으며 수줍은 이 어린애는 늘 백모의 사랑에 무뚝뚝하게 대했으므로 오히려 백모가 무안했다. 이따금 부인은 부엌에서 들려오는 필립의 날카로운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그러나 부인이 들어가면 필립은 갑자기 웃음을 그치고 조용해졌다. 그리고 메리앤이 필립이 웃는 까닭을 설명할 때도 필립은 낯을 붉히곤 했다. 캐리 부인은 메리앤이 설명하는 장난이 조금도 우습지 않았으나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이곤 했다. 여보, 필립은 우리와 함께 있는 것보다 메리앤과 같이 있는 것이 훨씬 즐거운 것 같아요. 바느질을 시작하면서 그녀는 남편에게 말했다. 가정교육을 잘못 받은 탓이야. 교육을 단단히 받을 필요가 있어. 필립이 이곳에 와서 두 번째 맞는 일요일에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났다. 캐리 씨는 여느 때처럼 점심을 먹은 후에 낮잠을 자기 위해 응접실로 갔으나 기분이 좋지 않아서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그날 아침 조사이어 그레이브스는 캐리 씨가 제단에 장식해놓은 촛대에 대하여 맹렬히 반대했던 것이다. 그 중고품 촛대는 그가 터켄베이에서 사온 것인데 보기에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조사이어 그레이브스는 그 촛대가 가톨릭의 것이라고 했다. 그러한 비난은 캐리씨에게 무엇보다도 견딜 수 없는 것이었다. 그는 에드워드 매닝 1808년에서 1892년 처음에는 영국 국교회 목사였는데 나중에 로마 카톨릭으로 개종하여 추기경이 되었음. 운동이 일어났을 때 매닝이 영국 국교로부터 탈퇴한 것으로 끝을 맺은 종교운동이 일어났을 때 옥스퍼드 대학에 있었으므로 로마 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조하고 있었다. 그는 블랙스테이블의 저파교회, 의식을 중요시하지 않는 영국 국교회 일파의 교구에서 일반적으로 행하는 것보다는 좀 더 화려하게 예배를 드리기를 좋아했고 내심으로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행렬기도와 촛불을 밝히는 것을 동경해왔던 것이다.
다만 향불을 피우는 것만은 싫어했다. 그리고 그는 프로테스탄트, 신도교라는 말을 싫어하여 자신을 카톨릭 교도라고 부르기까지 했다. 그는 카톨릭 교도에는 또 하나의 형용사를 덧붙여 로마 카톨릭 교도라고 불러야 한다고 입버릇처럼 주장해왔다. 그러나 영국 국교회는 최선의 카톨릭이라고 말해왔었다. 그는 수염이 없는 자신의 얼굴이 남에게 사제처럼 보이리라 생각하고는 만족스러워했으며 또 그가 젊었을 때는 금욕주의적 풍채를 지녔었다. 한 번은 그가 휴가를 받고 절약하기 위하여 부인을 동반하지 않은 채 프랑스의 불로뉴에 갔을 때 그곳 사제가 그에게 다가와서 설교를 해달라고 청했다. 캐리 씨는 이 이야기를 가끔 자랑삼아 했다. 그는 부목사가 결혼을 하게 되면 해임시켜버리는 것이었다. 그는 아직 성직록이 없는 성직자는 모두 독신이어야 한다는 견해를 고집했던 것이다. 그러나 언젠가 선거 때 자유당원들이 그의 정원 울타리에 푸른 글씨로 커다랗게 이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썼을 때 그는 크게 노하여 블랙스테이블의 자유당 지도자들을 고소하겠다고 위협했었다. 그는 조사이어 그레이브스가 무어라고 지껄이든 간에 절대로 그 촛대를 성단에서 치워버리지 않으리라고 단단히 결심했다. 그리고 그는 흥분하여 비스마르크 같은 놈 하고 한두 번 중얼거렸다. 그때 별안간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얼굴에 덮었던 손수건을 치우고 누워있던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식당으로 갔다. 필립이 식탁에 올라앉아 있었고 사면에 장난감 나무 토막이 흩어져 있었다. 필립은 통나무로 성을 쌓았는데 기초가 잘못되어서 그 성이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무너져 버렸던 것이다. 나무 토막을 갖고 뭐하는 거냐? 주일날에는 장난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모르느냐? 필립은 놀란 눈으로 백부를 바라보았다. 이럴 때는 언제나 그렇듯이 필립의 얼굴은 몹시 붉어졌다. 집에서는 주일날도 늘 놀았는데요. 필립이 대답했다. 아니야, 너희 엄마가 이렇게 나쁜 짓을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었을 리가 없다. 필립은 그것이 나쁜 일이란 것을 알지 못했으며 만일 그렇다면 자기 어머니가 그런 나쁜 일을 하도록 승낙해 주었다고 인정받기는 싫었다. 그는 머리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넌 주일날에 장난을 하는 것이 아주 나쁜 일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구나. 주일날을 왜 안식일이라 부르는지 아니? 오늘 저녁에는 교회에 가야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어떻게 그분 앞에 나갈 수 있겠니? 캐리 씨는 당장에 나무 토막을 치워버리라고 호령하고는 필립이 그것을 치우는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넌 아주 장난꾸러기로구나. 그는 거듭 말했다. 천당에 계신 너의 어머니가 슬퍼하실 것을 생각해봐라. 필립은 울고 싶었으나 원래 남에게 눈물을 보이기 싫어했으므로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으려고 이를 악물었다. 캐리 씨는 안락의자에 앉아서 책상을 뒤지기 시작했다. 필립은 창가에 서 있었다. 목사관은 터켄베리로 가는 한 길을 등지고 있어서 식당에서 반원형의 조그마한 잔디밭을 내다볼 수 있었다. 들판에서는 양떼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었다.
흐린 하늘은 서글퍼 보였다. 필립은 한없이 슬픔을 느꼈다. 이윽고 메리앤이 차를 가지고 들어왔다. 그때 루이즈와 백모가 2층에서 내려왔다. 잠 좀 주무셨어요? 부인이 물었다. 아니, 필립이 어떻게 시끄럽게 떠들어대는지 조금도 못 잤어. 그는 자기 자신의 생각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으므로 이것은 사실이라고 할 수 없었다. 필립은 침울한 표정으로 듣고 있었다. 그는 단지 한번 시끄러운 소리를 냈을 뿐이며 왜 소리가 나기 전이나 후에 잠을 이루지 못했을까 하고 생각해봤으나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 부인이 이유를 묻자 목사는 사실을 이야기했다. 그러고도 글쎄 잘못했다는 말도 한마디 하지 않는구려. 그는 말을 맺었다. 예, 필립. 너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니? 캐리 부인은 필립이 그의 백부에게 더 이상 잘못 보일까봐 두려워하면서 말했다. 필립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다만 버터 바른 빵만 먹어댔다. 왜 필립은 잘못했다는 말을 하기 싫은지 그 자신도 알 수가 없었다. 귀가 윙윙거리고 울고 싶었지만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얼굴을 찌푸리고 기분 나빠할 건 없다. 캐리 씨가 말했다. 모두들 말없이 차를 마셨다. 캐리 부인은 이따금 필립을 훔쳐보았으나 목사는 일부러 그를 모른 척했다. 필립은 백부가 교회에 갈 차비를 하려고 2층으로 가는 것을 보았으나 객실에서 자신의 모자와 코트를 가지고 나왔으나 때마침 백부가 내려와서 그를 보고 말했다. 필립, 오늘 밤은 교회에 가지 않아도 좋아. 넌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필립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것은 그에게는 큰 굴욕이었다. 그는 얼굴을 붉혔다. 그리고 가만히 서서 백부가 차양 없는 넓은 모자를 쓰고 품이 큰 외투를 입는 것을 보고 있었다. 캐리 부인은 다른 때와 같이 남편을 문 앞까지 나와 배웅했다. 그러고 나서는 필립을 향해 말했다. 필립, 괜찮아. 이다음부턴 다시 장난하지 않으면 되잖아. 그러면 큰아버지가 밤에 교회에 데리고 가실 게다. 그녀는 필립의 모자와 외투를 벗기고는 식당으로 데리고 갔다. 나와 같이 기도문을 읽고 풍금에 맞추어 찬송가를 부르자. 어때? 그럼 좋지? 필립은 머리를 가로저었다. 캐리 부인은 놀랐다. 만일에 이 애가 저녁 예배를 보려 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었다. 그러면 큰아버지가 오실 때까지 뭘 했으면 좋겠니? 백모는 어쩔 수 없다는 듯이 물었다. 필립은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냥 혼자 있고 싶어요. 필립, 넌 왜 그런 말을 함부로 하니? 큰아버지나 나는 모두 너 하나만을 위해주고 있다는 걸 넌 모르니? 넌 내가 싫으냐? 네, 싫어요. 난 큰어머니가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캐리 부인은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이 같은 필립의 거친 말은 그녀를 너무나 놀라게 했다. 그녀는 할 말을 잃고 말았다. 그녀는 남편의 의자에 주저앉았다. 의지할 곳 없는 절림발이 어린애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과 필립도 자기를 사랑해 주었으면 하는 간절한 소원을 생각하노라면 어린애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이 명백한 하나님의 뜻이라 하더라도 그녀는 가끔 어린애들을 바라볼 때 견딜 수 없이 가슴이 아팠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솟아나와 양볼에 흘러내렸다.
필립은 놀란 듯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손수건을 꺼내더니 소리를 내어 울기 시작했다. 필립은 그제야 자기가 한 말 때문에 백모가 울고 있다는 것을 깨닫자 문득 미안한 생각이 들었다. 그는 가만히 백모의 곁으로 가서 키스를 했다. 백모의 청을 받지 않고 스스로 마음이 내켜서 키스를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검은 공단 옷을 입은 키가 자그맣고 주름살이 잡히고 혈색이 나쁘며 우스꽝스럽고 곱슬머리를 한 이 가엾은 부인은 그를 무릎 위에 앉히고 팔로 그를 껴안고는 가슴이 터질 듯 슬피 울었다. 그러나 그 일로 하여 그들 사이에 서먹서먹함이 사라졌다는 생각이 들자 그녀는 행복을 느꼈다. 그로 인하여 가슴 아픈 것을 경험한 백모는 새로운 마음으로 필립을 사랑하게 되었다. 캐리씨 부부는 필립을 터켄베리의 왕립학교에 보내기로 결정했다. 부근의 성직자들은 모두 자녀들을 그 학교에 보냈다. 오랜 전통을 가진 이 학교는 영국 대사원과 연관되어 있는 학교로 교장은 대사원의 명예회원이었고 전 교장도 부주교였다. 여기서 소년들은 성직자를 지망하도록 권고받았으며 순진한 소년들로 하여금 일생을 하나님께 봉사하도록 교육시켰다. 이 학교에는 예비교가 부설되어 있었는데 필립은 예비교에 입학하게 되었다. 9월 하순의 어느 목요일 캐리씨는 그를 터켄베리로 데리고 갔다. 온종일 필립은 들떠 있었으며 한편 두려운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그는 소년신문에서 읽은 이야기밖에는 학교 생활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다. 그는 에릭 이야기도 읽었다. 터켄베리에서 차를 내렸을 때 필립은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차 내에서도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말없이 앉아 있었다. 학교 정면에 있는 높은 벽 돌담은 흡사 감옥 같은 인상을 주었다. 거기에 조그만 문이 있어 초인종을 울리자 문이 열렸다. 키가 작고 텁수룩한 사람이 밖으로 나와서 필립의 트렁크와 장난감이 든 상자를 가지고 안으로 들어갔다. 필립과 백부는 응접실로 안내되었다. 방 안에는 크고 볼품없는 가구와 의자들이 벽 주위에 위엄있게 자리 잡고 있었다. 그들은 교장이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윌슨 선생님은 어떤 분인가요? 필립이 백부에게 물었다. 이제 만나보면 알 거야. 다시금 얼마 동안 침묵이 흘렀다. 캐리씨는 왜 교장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이상스럽게 생각했다. 이때 필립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어렵사리 입을 열었다. 제가 절림발이라는 것을 말씀드려주세요. 캐리씨가 미처 대답을 하기도 전에 문이 열리더니 윌슨 씨가 방 안으로 들어왔다. 필립에게는 그가 무서운 거인처럼 보였다. 그는 키가 6피트를 넘고 어깨가 벌어진 데다 큰 손과 붉은 턱수염을 기르고 있었다. 그는 쾌활하게 큰 소리로 말했으나 그의 지나치게 쾌활한 태도가 필립의 가슴을 두려움으로 가득 차게 했다. 그는 캐리씨와 악수를 하고 나서 필립의 조그마한 손을 잡았다. 너 이 학교에 오니까 기쁘지? 그는 큰 소리로 물었다. 필립은 낯을 붉히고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몇 살이지? 필립이 9살. 필립이 대답했다.
선생님 9살입니다 라고 해야지. 백부가 주의를 주었다. 여기선 공부할 것이 아주 많단다. 교장은 유쾌한 듯이 큰 소리로 말했다. 필립에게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그는 거친 손가락으로 그를 간지렸다. 필립은 수줍고 거북하여 몸을 꿈틀거렸다. 당분간 이 애를 기숙사에 넣어두도록 하지요. 어떠냐 필립? 좋지? 너까지 모두 8명이란다. 별로 낯설지 않을 게다. 그는 필립을 향해 말했다. 이때 문이 열리며 윌슨 부인이 들어왔다. 검은 머리에 말쑥하게 가르마를 탄 얼굴이 거무스레한 여자였다. 그녀는 도톰한 입술에 둥근 코를 가지고 있었다. 눈은 크고 검었다. 보기에 매우 쌀쌀한 인상을 주는 여인이었다. 부인은 별로 말도 하지 않았고 더구나 웃는 일은 드물었다. 윌슨 씨는 먼저 캐리 씨를 부인에게 소개하고 나서 필립의 등을 부인에게로 다정스럽게 밀며 소개했다. 헬렌, 이 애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학생인데 이름은 필립 캐리라 하오. 부인은 아무 말 없이 필립과 악수를 하고 나서는 역시 입을 다문 채 의자에 앉았다. 교장은 이때 캐리 씨에게 필립이 무엇을 얼마나 알고 있으며 또한 어떤 책을 공부하고 있었는가를 물었다. 캐리 씨는 윌슨 씨의 지나친 열성에 당황하여 곧 자리에서 일어섰다. 이젠 필립을 선생님께 맡기고 전 가봐야겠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저와 같이 있으면 걱정하실 게 없을 겁니다. 성적이 부쩍부쩍 오를 겁니다. 어때, 그렇지? 필립이 대답할 사이도 없이 그는 너털웃음을 터뜨렸다. 캐리 씨는 필립의 이마에 키스하고 밖으로 나아가 버렸다. 자, 날 따라와. 공부방을 보여줄 테니. 윌슨 씨는 큰 소리로 말했다. 그가 뚜벅뚜벅 응접실에서 걸어나가자 필립은 절뚝거리며 황급히 따라갔다. 마침내 그는 기다렸고 살풍경한 방으로 안내되었다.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닿는 두 개의 긴 책상이 놓여 있었고 책상들 양편에 나무 의자가 놓여 있었다.